오늘은 공포게임입니다. Garten of Banban, 반반 유치원 이란 뜻인가요? 파피 플레이타임이랑 좀 비슷한 느낌적인 느낌이 나는데.
저기 오른쪽에서 두 번째 형 어린 시절임.
후라이드반 먹으실?
<laughs> 이거? 뭘 내 어린 시절이야. <laughs> New game. 어, 옛날 컴퓨터. 잃어버린 아이를 찾는 부모에게 시간은 민감한 문제입니다. 시간을 앞당기려면 시계를 클릭하십시오. 아이를 잃어버렸나봐, 엄마가. 어. 어? 어, 시계가 움직입니다. 누르니까. 어, 뭐야? 얘가 아이였어, 혹시? 아니지? 어! 뭐가, 피인가? 어, 어두워졌다. 어? 세 시가 된 건가요? 이동하려면 더블유에이에스디를 누르세요. 아, 이렇게? 아, 이를 누르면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렇군요. Shift를 누르면 달리기를 합니다. 반반 kindergarten 같은. 음, 여기 누가 있는데요? 아, 누가 아니라 의자였네요. <laughs> 아, 하도 애들이 이렇게 생기니까 이게 누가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이거 파랑이, 파란색이. 어, 의자가 막 움직여집니다. 이건 뭘까요? 어? 뭐야? 카드! 어, 어, 쓰레기통도 막 움직이고요. 아, 자, 무슨 대기 공간 같은 곳에 왔는데요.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어, 이건 뭘까요? 아! 좀 전에 여기서 주워온 카드를 여기다가 대는 거 아닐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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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뭐야? <laughs> 아, 소리 너무 커. 아, 문이 열리는 거였습니다. 문이 열렸고요. 어, 저기는 뭐지? 여기 한번 가보자. 점보 조시 말한다. 야채를 먹는다. 그리고 과일 먹으면 강해진다. 나처럼 야채랑 과일 먹, 먹으면 강해진다. 아이들용으로 <laughs> 제작된 건가? 스팅어 플린이래요? 아, 그렇군요. 음. 음, 가보죠. 문이 열렸는데요? 어, 어, 오. 드론이 있네요? 오. 무슨 창고방 같은데 이건 뭐죠? 리모컨? 드론 리모컨인가요? 아! 눌러. 어떻게 누르지? The remote require two battery. 배터리를 넣어야 되나봐. 어떻게 넣어? 이건 뭐야? 오! 뭐야?
Dear Mommy. 엄마한테 쓴 편지 같죠? 그거 어쩌라고. 바, 배터리가 어딨어? 배터, 어! 배터리 찾았다. 아, one 배터리. 아, two 배터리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오케이. Two 배터리. 오케이. 드론 작동. 어! 날고 있네, 이미. 어! 온다. 오!
아까 누가 문 열릴
Good. 뭔가 이제? 뭐야? Left mouse button? 아, 오! 오, 뭐야? Right mouse button to teleport to toy? 아. 아, 드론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구나. 잠깐만. 이렇게 해서 봐봐. 내가 여기를 찍어. 그러면 드론이 일로 와. 아. 온다. 이거 봐. 오. 개쩔어. 그 다음에 내가 멀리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일로 소환을 할 수가 있어요. 드론을. 그 다음 뭐 어쩌는 거죠? 아, 이 버튼을 누르는 거 아닐까? 야, 가서 눌러봐. 오, 맞았어! 이것도 눌러볼까요? 눌러봐. 오! 오, 열렸어! 아, 여기 열렸어. 열렸어. 저기 아직 아닌가 봐. 어, 어! 누구세요? 누, 누구, 누구세요? 혹시 이 애, 얘인가? 도도새세요? 야, 너가 먼저 가봐. 나 무서워. 아, 멍청아. <laughs> 야, 멍청아. 돌아와. 어. 가봐. 뭔지 가서 보고 와. 그렇지. 뭐야? 가도 돼? 아, 쟤도 무서운가? 내가? 저, 저렇게 고개만 내밀고 있어. 나처럼? 가볼게요. 친구야, 그, 너무 무서워하지 마. 어, 어, 도망갔다.
쟤 아까 일기에서 있던 몬스터 아니야.
도망갔어요. 어, 어, 여긴 뭐야? 이렇게 어두워. 음. 여기는, 어, 안 들어가지는데요? 어, The end is here. 어, 여기도 안 들어가지고요.
형 뒤에.
일단, 일단, 어, 여긴 들어가지는데, 잠깐만. 아, 여기 들어가진다. 아, 여기 들어가진다. 어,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에... 일단 이거 불을 켜보자. 어, 불 켜졌다. 오, 오, 오. 어? 저, 저 도도새가 살고 있는 그 집인가요? 어, 읽어보자, 이거. Call bird mission. 오필라 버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배가 고프다. 계란 여섯 개를 먹여서 상품을 받으세요. 어. 야, 괜찮냐? 어? 이건 가짜 같은데? 그지? 어, 여기 알 있네? 하나 줄까?
어우, 시끄러, 씨. 어우, 씨. 이건 가짜인데. 아무튼 알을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찾아가지고. 여섯 개니까 지금 하나 찾았지? 세 개만 더 찾으면 될 것 같아. 왜냐고요? <laughs> 정신 차려. 설날이잖아. 정신 차려. <laughs> 자, 하나 더 찾았고, 그 다음에 어, 이거 뭐야? 이거 보자. 친구 데려오기 데이 스티커.
저저 오필라버드 뺨 한 대 어디서 맞아왔나봐.
음. 야, 근데 어, 얘 소환했다. 아, 소환했네. 음, 어, 여기 있다. 아, 안 집어줘.
펭귄의 눈을 속입니다.
에라이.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아니고. 음. 세 개 먹였죠, 지금? 세 개만 더 먹이면 돼. 여기 있군요. 아, 이걸 왜 못 집는 거야? 미쳐버려. 이건 뭐야? Ball pit closed.
나이 들면 뭔가를
뭐야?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을래? 먹어. 먹어. 하나만 더 찾으면 되는데?
배 안에 빠로 있는 듯.
배 안에 빠루가 있다고요? 어떻게 알아? 배를 그럼 까, 까야 돼? 얘를? 배를 까가지고 빠루를 꺼내서 저거를 꺼내라고? 아, 배. <laughs> 아, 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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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노밖에 없구만. 뭐 빠루가 어디 떼는 거야? 뭔가 도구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어? 못된 모서리? 이거, 이거 눌러봐, 이거. 이거 눌러봐. 가서. 버튼 눌러. 어, 부셔버렸습니다. 아, 미안해요. 기물파손죄가 아닌가 이거? 이거 누르면 뭔데? 아, 나 드론 새끼 그냥 조사벌라.
애들 노는 놀이터 가서 다 부수고 난리네.
<laughs> 아, 여기 아닌 것 같아. 오, 오빠? 아, 오, 오우가 무가, 아, 오거구나. 아, 잠깐. 야, 저거 어떻게 꺼내, 알. 해 같은 게임. 아! 야, 일로 와봐, 드론. 일로 와. 아, 나 씨. 아닌데? 뭐야? 얘 뭐야? 친절함은 무료라고? 안 열려. 여기를 해야 지나가나봐. 할 수 있을까? 야, 어? 아니, 뭐지? 어이? 어? 무슨 버튼이 있었습니다. 예, 눌렀습니다, 제가. 저 버튼을 누르는 거였나? 어이? 그 다음에 이걸 눌러야 되나?
어? 와, 아, 이렇게 하니까 굴러 나오는군요.
벽에 버튼 세.
오빌라 버드 먹어. 맛있냐? 어떻게 먹었잖아, 임마. 어, 뭐 나온다. 어, 뭐 나온다. 어, 뭐 나온다. 뭐야? 어, 카드키! 오! 카드키 나왔습니다. 노란색이었지, 카드. 아, 이건가 보다. 이거야? 아, 아, 이걸로 눌러? Let's go. 드론 이거 똑같, 앞뒤 똑같이 생겼는데 앞뒤가 있네. 아, 유리가 있었, 있구나, 아직. 음, 눌러. 또, 또, 또. 아, 저쪽 문이 열려버렸군요. 아, 망치가 있어요? 어, 망치가 있고. 어, 어, 깜짝이야, 씨. <laughs> 아, 뭐야, 씨. 어, 어, 깜짝 놀랐네. 그냥 들어서, 이 배터리 빼볼까, 그냥. 씨, 야, 꺼져. 뭐야? Distraction at one. 망치 구했지. 망치로 저기 부셔야 하는, 부시는 거네. 저 새 옆에 저기. 아, 망치로 후드로 까서.
여러분들은 공포게임인데 아직 안 무서워서 스스로 놀람 포인트를 만드는 하마를 보고 계십니다.
아씨, 아씨, 잠깐만. 아우, 씨, 됐다. 어. 아우, 쉬마려운데. 어우, 깜짝이야. 어, 스페이스가 점프다. 어, 뭐야? 오빌라 bird say. 웃음은 최고의 약입니다.
드론 아기가 불러놓고 놀래네.
그래서 웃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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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드론, 일로 와봐. What would say my color? 아, 여기 뭐가 있네요?
형 새 없어졌어.
이건 뭐죠? 새가 없어졌다고? 있잖아, 거짓말하지 마. 이건 뭐야? 근데 저기 새 발, 발자국이 있어요? 웃으래. 하하하, 하하하. 아이씨. 어, 어, 뭐야? 아! 아, 나 아까 노란색 카드키 받았잖아. 너 봐. 아, 저게 움직이네. 아, 리프트다, 리프트. 스키장 리프트 같이. 그지? 이게 타고 가는 거네. 탄다? 탔다. 가. 아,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하지마! 어. 어, 어, 도착. 어, 아, 일로 가는 거였어? 얘기를 하지. 어. 어, 오케이. 됐다. 아. 뭐야. What would you say my color?
아씨, 컬러 맞춰야 되는 거네. 야, 얘는 초록색이었거든? 얘 초록색, 아, 얘가 초록색이야. 얘가 초록색이고, 얘가 파란색이야. 얘가 파란색이고, 얘가, 잠깐만. 아, 얘가 주황색. 그리고 얘가 핑크색. 나 기억력 좋지. 그 다음에 얘네 연애하는 애잖아. 얘가 하얀색. 얘가 아까 오른쪽으로 쳐다보던 애고. 그지? 그럼 남은 건 뭐야? 얘가, 어, 깜짝이야. 다 맞췄어. 어, 열었어. 어, 나이스. 어, 주황색 카드키 얻었습니다. 아우, 어, <laughs> 어, 이거 뭐야? 너 쪽지가 떨어져 있어. 어,
솔직히 채팅 보고 안 했다.
어, 어, 뭐야? 안 했어. 이, 날 쳐다보는.
빨 힘주고 분파주.
어, 맞아? 어, 죄송합니다. 어, 어, 오는 거야? 새가 왜 안 날아서 와? 그게 뭐야? 어, 안녕? 반가워? 내가 쫄 줄 알았니? 야, 야, 내 쫄 줄 알았어? 야, 귀엽다 너. 귀엽. 아! 아씨, <laughs> 뭐야? 아니 왜 끝내? <laughs> 진짜. 아, 도망쳤어야 되는 거야? 아, 온다. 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게?
짱 떨어질 뻔했네.
여기서 어떡할까? 아, 드론으로 눌러야 돼. 아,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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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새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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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공포게임에서 몬스터는 처음이네.
눌러봐! 눌러! 눌렀다 눌렀다. 어, 하지마, 오지마. 야, 쉬, 가만있어. 어, 씨, 깜짝이야, 씨. 어, 아, 아, 어, 아, 어, 아, 와, 와, 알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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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나, 야, 저기 살아있고 난리야. 빨리, 빨리.
약 이십 킬로그램으로 강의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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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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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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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서 왜 안 열려? 아! 아니, 왜 안 열려?
새 그림 옆에 주황색 카드키 있어.
아, 아, 다시. 아, 저기 카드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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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타타타 타타. 어, 뭐야? 뭐야? 뭐냐? 멍청인가? 떨어졌어. 괜찮냐? 올라오는 거 아니겠지? 어, 됐다. 어, 살았습니다. 어, 살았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예, 다행이고요. 그 다음에 어? 어, 여기 있던 새가 사라졌어. 야, 그 얘가 걔였네. 주황색 카드가 있어요, 제가? 아, 주황색 문이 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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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열렸고요. 어? 이, 아, 여기 편지가 있다. 어, 뭐야? 보딩 패스. 여권이군요. 우트만 아담. 아, 세 시 이십삼 분에 비 십삼. 어. 제가 우트만 아담인가요? 어, 버튼이 있습니다. 어? 아, 아까 근데 그 새는 어디 갔지?
비둘기야 먹자.
아, 여기 있네. <laughs> 인간한테 잡혔군요. 아, 이게 열, 이게 빨간색이 됐습니다. 어. 어. 어? 뭔데? 된 거야? 어, 깜짝이야, 씨!
반응 속도 왜 이렇게 답답하냐?
<laughs> 야, 여기 괴물 중에 의자도 있었냐? 씨, 깜짝 놀랐네. 아, 이게 뭐야? 어? 어, wow. Wow, what, what the. 어, 야, 드론 너 위험해, 일로 와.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 떨어지면 죽어, 임마. 이거 뭔데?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뭐야? 엘리베이터 왔구요. 어, 어, 나 갈 수 있어? 간다. 어, 간다. 오, 열린다. 오케이, 가자. 어, 눌러. 문 닫아. 그렇지. 드론. 와, 엄마. Shit. My gosh, what the fuck? Father, mother, sister, uncle. Oh no. 하지마. 아, 아. 하지마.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아야야야, 뭐야? 버튼 눌러. 뭐야 이거?
형 초록색 꿀꿀
아야야야야. 야, 야, 이병헌 씨? 어, 라미네이트. 와, 이 치열이 지렸다. 뭐야? 어, 어, 어. 아, 뭐야? 아, thank you for playing? 예? 끝났어? 이병헌이랑 안, 안 싸워? 아, two가 있어? 아, two가 있네. two가 있다. two가 있다.
뭐야 이거. 짜다가 끊김 이 기분.
어, 언제 나와? 이천이십삼 년? 지금 이거 새 한 마리 보여주고 끝이야. 이거 다른 데는 안 나오고? 화가 나네? 어쩐지 무료더라. 찜해놔야겠다. 어, <laughs> 왜 거기 있어? <laughs>
형, 아까 그 알 먹이는 거 알이 일곱 개라 그 칠 번째 알을 먹이면 Easter egg가 나온다.
지금 왔는데 우바야? 당황스럽네.
아, 그래? 아, 해보자. 일곱 개라고? 자, 한 개, 두 개, 어, 세 개, 왜 안 먹어져? 네 개, 어, 다섯 개, 여섯 개. 그 다음에 하나 어디 있을까? 아, 망치로 부순 다음에 있다고?
밑에 쳐다봐봐. 알 두 개 더 있어.
세, 야, 이씨.
핫도소.
나왔고요. 음. 이거 열고. 어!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드론 부르던 데에서 점프해봐. 아까 좀 보였어.
어. 오! 진짜 있네? 와, 대박, 대박! 오! 헉! 대박!
속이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 있었네.
뭐야? 야, 분홍색 카드 나왔어. 다음으로 진행할 수가 있는 거였어, 사실. 오! <laughs> 얘한테 갈 수 있어. 어?
키키키키윽 아니 진짜 있었다니 키키키키키키윽 거짓말이었겠냐고 키키키윽.
와씨. 뭐야? 컴퓨터실이잖아. 여기 처음에 봤던 데인데? 뭔데? 끝이야?
근데 형 뭐가 있다고는 안 했어. 그냥 Easter egg랬지.
아, 아까 아까 그 알 이름이 Easter egg야? 그 새끼가 그냥. 아, 여기요. 어? 그냥 여권인데? 진짜 egg네 그냥.
형, 그거 큐알코드 찍으면 Easter egg 나와.
큐알코드가 어딨어? 아, 여권? 아, 내가 날렸어?
하면 신나잖아.
다시 해야 돼? 꺼가지고. 방법이 있지. 내가 녹화한 거 틀면 되지. 기다려봐. 큐알코드 찍어보자. 야, 큐알 찍었는데 이게 뭐야? 진짜 아프다.
이거 개발자가 힘들어서 넣은 거네.
<laughs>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